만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만랩입니다. 어제 도지코인과 트위터 관련 소식을 정리하면서 아직 한 발이 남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실수를 했네요. 한 발이 아닌 몇천 발이 남아 있는데 그 중에서 우선 한 발을 쏜 것으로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론이 트위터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 트위터에 이미 적용된 비트코인 이외 도지코인도 결제가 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이 기대는 저뿐만이 아니라 관련 전문가들도 같은 견해를 내고 있고 주식회사인 트위터는 당연히 10%에 가까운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의견을 무시할 수 없으니 도지코인 연결이 성사될 확률 또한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도지코인이 간만에 기분 좋게 오르는 이유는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가 아닌가 싶은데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는 대로 바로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긴급 속보로 영상을 만들까 싶을 정도로 급하고 꽤 큰 소식이 있었는데 바로 러시아가 디폴트, 국가 파산 단계에 진입했다고 로이터가 전했다는 소식을 우리나라에서 긴급 속보로 다룬 기사 때문이었습니다. 로이터 소식이라면 믿을 만한 내용이라 가슴을 졸이며 내용을 살펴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국가 파산이 될 수 있는 조건이 추가되었다 정도로 해석을 하는 것이 맞을 듯 하네요. 러시아는 미국에 오늘까지 갚아야 할 부채가 있고 지금까지 진행했던 일부 상환도 허용되지 않고 러시아 정부 계좌에서 이뤄지는 달러 부채에 대한 상환 역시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힌 것인데요. 그래서 러시아는 자국에 보유하고 있는 달러를 사용하거나 새로운 수입을 확보 혹은 채무 불이행 중 선택을 해야 하는데 전쟁 중인 상황에서 가지고 있는 달러를 사용하는 것도 녹록지 않고 새로운 수입원을 확보하는 건 당연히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이라 채무 불이행을 할 확률이 높다라는 내용입니다. 채무 불이행이 되면 당연히 러시아의 디폴트 확률이 높다라는 것인데 우리나라는 이 내용을 속보 러시아 끝내 국가부도 디폴트 로이터 긴급뉴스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낸 것이죠. 뭐 제가 이런 기사 한두 번 본 게 아니라 이젠 놀랍지도 않지만 로이터 긴급 뉴스라고까지 제목에 달려서 저도 설마 설마 하며 낚여버리는 얼탱이 없는 상황이 펼쳐졌네요. 아우 자존심 상해. 암튼 이 채무 불이행이 된다면 당연히 러시아 디폴트의 확률이 높아지는 건 사실이고 분명 불안불안한 상황인 것은 부정할 수 없지만 제목처럼 러시아 디폴트가 되는구나 라고 해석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 팩트 체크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놓고 사실 당장 디폴트가 될 수도 있기는 한 상황이니까 디폴트 아니네라고 해석하는 것도 조심해야 할 듯 합니다. 어제 엔버월드에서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이런저런 소식들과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진행했고, 라이브 방송에서 Q&A 시간이 따로 있지 않았어서 이런저런 내용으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께서 직접 문의를 하시는 것보다 코인만랩 채널에서 문의를 하면 조금 더 디테일한 답변을 받을 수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문의를 해둔 상태고, 답변이 오는 대로 정리를 해서 내일 저녁 9시에 진행되는 코인만랩 정규 라이브 방송 시간에 여러분들의 궁금한 사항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이 오던 오지 않던 내일 저녁 9시에 진행되는 코인만랩 정규 라이브 방송 시간에 여러분들의 궁금한 사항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준비한 소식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